안녕하세요. 미국 500대 기업 주인입니다. 지난 밤 미국 증시가 폭락했습니다. 나스닥은 5% 이상 하락했으며 S&P 500은 4% 이상 하락했습니다. 2020년 6월 S&P 500이 약 5.8% 하락한 이후 2년 3개월 만에 최악의 폭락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즉 CPI가 예측치인 8.1%를 상회하며 8.3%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1분기는 전쟁과 공급망 문제가 가장 이슈였는데 2분기와 현재 3분기 시장의 관심은 오로지 인플레이션과 이를 잡기 위한 금리 인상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사실 8월 10일 발표된 7월 CPI는 예측치를 하회하며 7월 중순 이후 주가 상승에 화답했으나 이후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의 발언으로 시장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9월 들어 8월 CPI 발표를 앞두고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감에 지수는 지난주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번 CPI 8.3%는 전월 CPI 8.5% 대비 하락했지만 예측치인 8.1%를 넘어서면서 인플레이션 완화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은 것입니다. 과거 5개년 CPI 지수 차트를 보면 최근의 CPI 수준은 심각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CPI 지수 발표는 예측치를 상회했을 뿐 6월 고점 이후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3월 10일 발표된 2월 CPI 7.9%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120달러를 넘겼던 유가도 현재는 90달러 아래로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장기간의 CPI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과거에는 현재의 CPI보다 높은 수준이었을 때도 있었으며 이러한 높은 인플레이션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인류는 이러한 위기를 그대로 보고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이를 해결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일시적인 고통이 따라올 뿐입니다. 물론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인플레이션 문제가 해결되고 난 뒤 매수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항상 예측과 선반영에 의해 움직이고 그 예측은 결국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호황이든 불황이든 인플레이션이든 디플레이션이든 언제나 상승견해와 하락견해가 다툽니다. 그리고 그 견해의 이유도 다 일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어떤 마음가짐으로 투자를 해야 할까요? 워런 버핏은 1997년 주주서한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1970, 1980년대 낮은 주가 덕분에 엄청난 이득을 보았습니다. 시장은 일시적인 투자자에게는 적대적이었지만 장기 투자자에게는 우호적이었습니다.
워런 버핏이 말한 1970년대 중반 S&P 500은 120 수준에서 60 수준으로 거의 절반 수준으로 폭락했습니다. S&P 500은 이후 1970년대 말까지 100 수준에서 횡보했고 1980년대가 들어서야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1997년 주주서한, 즉 1998년 초 S&P 500은 1000 수준이었습니다. 버핏이 말한 1970에서 80년대는 지분을 늘리기 정말 좋았던 구간이었습니다. 지나고 보면 주가지수 60 수준과 120 수준이 별 차이가 없어 보일 정도로 무의미해져 버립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과거의 지수는 더더욱 무의미해져 버립니다. S&P 500은 2021년 말 4818포인트를 기록했고 모든 투자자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 현재 S&P 500은 3000 후반에서 4000포인트 수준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소득이 소비보다 많으신가요? 아니면 소득이 소비보다 적으신가요? 은퇴 이후 소득이 소비보다 적으신 분들은 이번 급락이 몹시 짜증스러울 것입니다. 물론 이런 분들은 대부분 안전자산 비중이 클 것이기 때문에 크게 고통스럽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반면 소득이 소비보다 많아 저축여력이 있는 분들은 이번 급락을 기회로 보셔야 합니다. 일종의 바겐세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주가가 오르는 게 더 낫지 않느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워런 버핏도 2011년 주주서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의 순매수자가 될 사람들을 포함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보고 위안을 삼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 다음에 바로 다음과 같은 문장이 따라옵니다.
이런 주주들은 자신의 차에 기름이 가득 찼다는 이유만으로 유가 상승에 기뻐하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가득 넣은 다음날 유가가 폭락했다면 속상하신가요? 앞으로 계속 기름을 넣을 사람이라면 결국 다음번 주유 때는 기름을 싸게 넣을 것이므로 좋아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미국 500대 기업의 주인입니다. 폭락이 두려운 사람에게 시장은 더욱 적대적이 됩니다. 하지만 기업의 오너에게 시장은 우호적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